안녕하십니까. 어, 부동산에 대해서 어, 이번 두 번째 아, 시간을 잡았습니다. 첫 번째, 토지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을 좀 알기 위해서 어, 일사편리 경남 부동산 정보 시스템을 열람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잠시 드릴까 합니다. 어, 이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어, 경남 부동산 정보 조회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어, 조회는 가능은 합니다. 여기에 경상남도 지번 입력 조회, 경상남도 마산 합포구 진전면 평암리 천이백이십 다시 일 번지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검색 시 임야는 임야의 같은 경우에는 일반이 아닌 산이라는 부분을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토지이용 계획을 보면 이렇게, 아, 지적도와 색깔로 구분되어 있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아, 녹색 부분은 준보존산지라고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에 범례에 보시면 농림지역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연한 하늘색 같은 경우에는 생산관리지역, 그 다음 진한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이렇게 빨갛게 글자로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지적도상에, 어, 토지이용 계획 확인은 색깔로 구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지번이 작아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지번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위에 올라가시면 지번 확대라는 게 체크를 하시고 다시 검색을 하시면, 어, 지번을 갖다가 나타나게 됩니다. 지번의 숫자와 지목이, 어, 천팔백오십삼 도, 어, 산 몇 번지의 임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 보시려면, 어, 축척해서 육백, 육천, 육백으로 해서 육백분의 일 축척으로 확대를 하면 또 보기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 아까 보던 그림과 다르게 조금 더 자세하게 크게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는 지분에 있는 글자들도 정확하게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 토지이용 계획 확인은 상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오른쪽에 보시면 개별 공시지가, 아, 작년 이천 년 오월 이십구일 일월 일일 이천 년 작년 개별 공시지가가, 아, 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한 정보는 간략하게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천이백이십 번지에서 분할이 되었습니다. 자, 건물의 정보는 현재 나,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건물이 없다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고, 어, 다시 건물이 나오는 부분을 한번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이십 번지라고 이렇게 하게 되면 요 밑에 부분에 아까 이백이십 다시 일 번지 외에 밑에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계획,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나오게 되고 건물에 대한, 어, 고유번호와 건축물 정보를 이렇게 다시 누르게 되면 자세하게 건물 건폐율과 건물의 용도, 건물의 평수, 건물의 면적 같은 부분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면적, 건폐율, 용적률 이렇게 표시가 가능합니다. 이 기본적인 이 부분을 가지고, 어, 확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아시면은 다른, 어, 다음의 지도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도상에서 이렇게 보일 때 여기 상단에 보시면 sky view라는 것을 갖다가 눌러주면 위성과 이 부분이 집이 있는 부분에 위성 위에 이렇게, 어, 색깔로 나타내게 됩니다. 어, 여기 더 많은 지적, 연속 지적도를 보시려면 상단부에서 지적 편집도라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 지적도가 보이게 됩니다. 일정 부분 크기가 이상이 되면 지적도는 보이지 않고 위성과, 아, 위성 그림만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의 형상과 조금 전에 보신 이 부분의 형상이, 어, 일치되는 지역입니다. 지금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적상에 오차가 조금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아, 실질 도로상으로는 여기 있지만은 지적상으로는 도로가 여기 있는 부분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어, 진전 평안 같은 경우에는 지적도상에 오차가 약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정확한, 어, 경계를 알기 위해서는, 어, 한국국토정보공사에, 어, 경계 측량을 하셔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부동산 정보 열람에 대한, 어, 자세한 설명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